오늘은 최근 국내 알트코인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페페코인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페페코인을 한 번이라도 보유해 보신 분이라면 이게 진짜 기회인가? 아니면 함정인가? 라는 고민을 해보셨을 텐데요. 지금 이 순간 페페가 어떤 흐름을 그리고 있고 어떤 이슈가 시장을 움직이고 있으며 앞으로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시나리오는 무엇인지, 그리고 실제 매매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하는지까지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지금 페페의 가격은 약 0.01409원, 전일 대비 약 2% 상승한 상태입니다. 장중 최고가는 0.01400원, 최저가는 0.01360원으로 여전히 0.013원에서 0.015원 사이 박스권에서 움직이고 있죠. 보면 유동성이 엄청난 코인입니다. 하루 거래량은 약 1조 7,480억 개, 거래 대금은 232억 원에 육박하고 있는데 이런 수치는 실사용 기반의 프로젝트가 아닌 밈코인으로서는 정말 대단한 수준입니다. 그만큼 트레이더들의 관심과 매매가 집중돼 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페페코인이 처음 상장됐을 때만 해도 그냥 웃고 즐기는 가벼운 재미용 코인으로 취급받았지만 1월 중순 일시적으로 0.033원을 찍으며 alt를 넘어 밈코인 중에서도 최강자 자리에 올라섰습니다. 그러나 이후 시장 전반의 risk off 국면과 함께 급락해 2월 말에는 0.010원 초반까지 내려가는 굴곡진 흐름을 보였죠. 이후 3월, 4월 동안은 바닥 다지기를 거치며 비교적 안정적인 횡보세를 유지했고 5월 들어 일시적으로 0.020원대를 회복하면서 다시 한 차례 슈팅을 경험했습니다. 하지만 고점에서 물린 매물이 쏟아지면서 다시 0.013원에서 0.015원 구간으로 내려앉았고 현재는 그 박스권에서 방향성을 모색 중입니다. 페페의 가장 큰 특징은 기술력이나 실사용이 전혀 없이 온전히 커뮤니티 심리와 바이럴 마케팅으로만 움직인다는 점입니다. 밈 토큰의 원조격인 도지코인처럼 유명 인플루언서나 SNS 바이블이 던지는 한마디가 가격을 요동치게 만들고 커뮤니티 이벤트나 단순 굿즈 소식만으로도 급등락이 일어납니다. 특히 페이스북, 트위터, 디스코드 등 여러 소셜 채널에서 매일같이 이런 이벤트 한다더라, 이 인플루언서가 언급했다더라 등의 루머가 퍼지며 대규모 매매가 이어지는 구조죠. 실제로 지난 5월에는 한 대형 트위터 계정이 다음 주 페페 대박 온다는 글을 올리자 단 며칠 만에 0.015원에서 0.020원으로 무려 34% 이상 폭등했습니다. 그러나 그 후 곧바로 반등 매물이 쏟아지며 0.012원대로 급락했는데 이 모든 과정이 단 몇 시간 내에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밈코인의 속성은 언제 어디서 터질지 예측할 수 없다는 점에서 만약 이 시장에 참여하고자 한다면 심리적 강인함과 엄격한 리스크 관리, 그리고 순간적인 기회를 잡아낼 수 있는 순발력이 필수입니다. 앞으로 페페가 나아갈 전망을 보자면 단기적으로는 여전히 루머 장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유명 인플루언서의 언급, 커뮤니티 이벤트, 거래소 상장 소식 등 작은 이슈만으로도 가격이 크게 움직일 수 있기 때문이죠. 만약 0.015원 저항을 뚫고 0.017원대까지 올라간다면 심리적으로 큰 호재로 작용해 추가 급등 랠리를 기대해 볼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0.013원 지지선이 무너진다면 0.010원대까지 패닉 셀이 몰리며 추가 하락을 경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중장기 관점에서는 밈코인의 생명력 자체가 변수입니다. 디파이, NFT, 웹3 등 실제로 활용되는 기술 코인과 달리 페페는 한순간에 관심에서 멀어지면 곧바로 가치가 사라질 위험이 큽니다. 하지만 반대로 시장 전반이 다시 활기를 띠고 대중의 관심이 알트코인으로 쏠린다면 페페 같은 밈코인은 가장 먼저 단기 급등의 수혜를 받는 종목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잡았다 하면 수익이라는 전략으로 바라본다면 이토록 빠른 변동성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실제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우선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명확히 설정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0.013원 이하로 떨어질 경우 손절, 반대로 0.017원 선 돌파 시 일정 물량을 정리하는 식으로 단계별 대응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분할 매매가 필수인데 0.013원 구간에서 조금씩 주워 담다가 0.017원 구간에서 부분 익절하고 여력이 남으면 0.018원에서 0.020원 구간에서 추가 수익을 노리는 식입니다. 한 번에 몰빵하듯 진입하기보다는 시장의 변곡점마다 조금씩 사고 파는 전략이 심리적 부담을 줄이면서도 기회를 놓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만의 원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부정확한 소문에 휩쓸려 과도하게 진입하거나 반등을 놓친다고 조급해하다가 폭락 구간에 물리는 일을 막아야 합니다. 페페는 빠르게 오르고 빠르게 내리는 특성을 지닌 만큼 단타 트레이딩 스킬과 냉정한 감정 관리가 없으면 수익을 내기 어렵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영상, 단순한 홍보 아닙니다. 이건 곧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기회입니다. 급등하는 코인, 어디서 찾아야 할까요? 단타로 수익을 실현하고 싶다면 감이 아니라 근거 있는 정보로 움직여야 합니다. 저희 세력의 손 채널은 단순한 분석 채널이 아닙니다. 진짜 실전 매매, 실시간 대응, 그리고 수익을 위한 매매 전략 중심의 정보를 무료로 제공하는 채널입니다. 바쁘신 분들, 차트 볼 시간이 없으신 분들, 시장에선 매일 기회가 옵니다. 문제는 그걸 누가 먼저 포착하느냐입니다. 저희는 1년 365일 매일 빠짐없이 급등 가능성이 있는 코인을 선별하고 그 근거와 함께 진입 타점, 익절 구간까지 안내드립니다. 단순히 이거 살만해요, 이런 식 아닙니다.
거래량 분석, 이평선, RSI, 세력 캔들, 업비트 바이낸스, 호가 비교 분석 등 실시간 차트 기반의 실제 매매에 적용 가능한 분석만 제공합니다. 단일초 단일분 차이로 기회를 놓칠 수 있는 시장. 그래서 저희 세력의 손에서는 실시간 대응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예상과 다르게 흐를 경우 곧바로 실시간 피드백, 지금 익절 타이밍입니다. 지지선 이탈 시 분할 매도하세요. 이렇게 즉각 안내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번호 010-9959-6611로 숫자 0 하나만 문자로 보내주세요. 네, 맞습니다. 숫자 0 하나면 끝. 그게 여러분의 투자 시작입니다. 그리고 카카오톡 저 텔레그램에서도 CYN6611을 검색하셔서 숫자 0 하나 남겨주시면 즉각 대응 도와드립니다. 가입비 없습니다. 수수료도 조건도 없습니다. 유튜브 구독자라면 전부 무료로 제공해드립니다. 단타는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원칙을 알면 누구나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저희는 상승 중간이 아닌 상승 초기 구간에서 진입하고 세력 이탈 직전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씁니다. 그래서 3%? 5%? 아닙니다. 짧게는 하루 7%, 길게는 15% 이상 수익도 낸 사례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도와드리는 건 단순한 종목 추천이 아니라 수익을 낼 수 있는 판단력을 기르도록 돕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트코인이 조정을 받으며 알트코인 순환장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2025년 L2 솔루션 확대, DApp 프로젝트 급증, AI 블록체인 융합 등으로 기회는 비트코인이 아닌 알트코인에 있습니다. 초기 진입만 해도 수익률 수배 이상 가능한 고래자금 유입 alt 프로젝트 정보, 저희는 이미 추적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누가 먼저 포착하느냐입니다. 세력보다 늦게 진입하면 그건 고점 추격입니다. 그래서 저희 세력의 손에서는 단순한 종목명보다 진입 타이밍, 비중 설정, 매도 시점까지 실시간 질의응답으로 대응해 드립니다. 실제로 저희 정보방에서는 이런 대화가 오갑니다. 지금 진입해도 될까요? 5% 수익 중인데 익절할까요? 차트에서 이 구간은 의미가 뭔가요? 이런 질문에 대해 지금 거래량 터졌습니다. 눌림 후 진입권 다시 안내드릴게요. 김프 심화 중 국내 거래소 코인은 비중 줄이세요. 이처럼 전문적인 피드백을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급등 코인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를 놓치고 후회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움직이는 것, 그게 진짜 투자의 시작입니다. 010-9959-6611 지금 바로 숫자 0 문자 한 통 보내보세요. 알아서 다 안내드립니다. 카카오톡, 텔레그램에서 CYN6611 검색만 하셔도 전문 리딩, 추천 종목, 단타 전략 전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핵심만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365일 매일 급등 예상 코인 제공. 둘째, 거래량 기반 실시간 진입 타점 분석. 셋째, 단타 매매 특화 전략, 진입과 익절 구간 제공. 넷째, 실시간 질문 조밤 피드백 가능. 다섯째, 시장 방향성과 종목별 수급까지 통합 분석. 이제는 코인 투자 혼자 하지 마세요.
이제는 유튜브만 보며 부러워하지 마세요. 직접 해보는 것, 그게 첫 수익의 시작입니다. 문자 하나, 그 안에 여러분의 기회가 들어있습니다. 지금 바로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0 보내주세요. 문자 한 통이면 가입비 없이 전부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투자 시장의 주도권, 이제는 여러분이 직접 가져가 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세력의 손이었습니다.